이게 음모론인지 아닌지는 지금부터 한번 만나볼 테고요. 오늘 경찰의 이번 수사, 최종 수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대표는 퇴원을 했지만 민주당은 이제부터 경찰을 겨냥해 부실 수사 아니냐 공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 헬기 이송 특혜 논란 관련해서 새로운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는데요. 바로 그 중, 중간에, 그 중심에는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이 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경찰은 이재명 대표가 출혈량이 적다며 일 센티미터 열상을 입었다, 경상으로 추정된다는 내용의 보고를 부산 강서경찰서에서 부산청으로 했고 또 본청으로 했습니다. 보고 받으셨습니까?
제가 보고는 받았습니다. 그러나 부산 강서에서 보고한 내용이 아니고 본청 상황실에 파견 나와 있는 소방협력관이 소방청을 통해서 확인한 내용을 저희가 이제 보고서에 처음 인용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에 기초해서 보도가 많이 나갔습니다.
네.
사건 조작 그리고 자작극을 이야기했던 여러 가짜 뉴스들의 근거가 됐던 영상입니다. 그 근거를 제공한 경찰에서 책임감을 전 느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대표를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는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 천준호 의원 얘기입니다. 최병묵 의원님, 동아일보가 단독으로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이게 헬기 이송을 부산대가 했니, 소방 저기가 했니, 서울대병원이 했니 아직 그 명확하지는 않은데, 명쾌하게 해결이 안 됐는데 알려지기로는 천준호 실장, 천준호 의원이 서울대병원 모 교수에게 개인 전화로 전화를 걸어서 병원을 옮겨달라 요청을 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어요.
네. 그렇죠. 그게 부산대병원의 김영대 외상센터장의 그, 그 증언 내용을 봐도 거기에도 그런 내용이 나와요.
예.
어, 비서실장이 전화를 바꿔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비서실장이 전화를 바꿔준 그 상대방의 서울대병원 교수가 지금 얘기하는 바로 저 응급의학과 당직 에이 교수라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아마 이제 서울대병원 자체 내에서 이 국회를 담당하는 뭐 그런 역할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야 모두에 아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천준호 의원의 그 휴대전화에도 아마 저장이 돼 있는 그런 전화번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그 사람이 이제 그 이쪽 동아일보하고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저는 뭐 저 내용의 상당 부분은 아마 사실관계가 부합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어, 그러니까 전원, 그러니까 부산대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옮기면 바로 수술을 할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를 집중적으로 물어봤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그런데 이제 본인이, 본인은 응급의학과 교수니까 그러면은 이제 외상센터에 있는 교수한테 자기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물어보고 나서 답변을 줬다는 거고, 이제 헬기 부분은 조금 더 규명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예. 예. 그러게요.
헬기 부분은 이 사람 얘기는 자기가 아, 그럴 경우에 헬기로 이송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 그래서 결국 헬기 요청은 부산대병원에서 했다 이렇게 음.
예.
얘기하는데, 부산대병원에서는 또 그 부분과 좀 다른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규명이 돼야 되는 부분이지만 천준호 비서실장이 본격적으로 개입해서 부산대병원에서 그 서울대병원으로 이송한 것까지는 사실로 보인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최 의원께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잠시만요. 지금 자막에 지나갔지만 이 서울대학교, 서울대병원의 이 당직 A 교수는 누구라도 이렇게 한다라는 표현을 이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했는데 저는 그게 좀 의문인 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조금 더 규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왜 그러냐면 만약에 정말 응급한 환자였다, 이재명 대표가.
예.
그렇게 얘기하면 부산대병원에서 수술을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예.
응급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헬기로 이송하나요? 그런 일들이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이 뭐냐면 야당 대표 아니라면 누구라도 사실 어느 누군가가 서울대병원 교수 개인 번호를 알아서 누가 전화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아무리 중간에 천준호 실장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서울대병원 교수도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지만 누구라도 마찬가지는 표현이 오히려 저 말 자체가 인터뷰가 오히려 특혜 의혹을 더 부추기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제가 단순히 들어서 드린 질문이에요.
네. 아니, 특혜뿐만 아니고 저게 김영란법 위반 소지가 있어요. 어, 저게 일종의 그 뭐 수술 새치기, 뭐 입원 새치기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 응급의학과 교수가 직접 본인이 얘기를 하는 바람에 이제 외상센터 교수하고 연결이 돼서 이게 다 이루어진 일 아니겠어요? 그게 저는 그 물론 업무방해나 직권남용 뭐 이런 걸로 현재 고발이 돼서 검찰이 수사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뭐 김영란법 위반이나 여러 가지의 문제점을 법적으로도 충분히 제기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예. 이재명 대표 측근인 천준호 의원이 개인 휴대전화로 직접 병원을 서울대병원으로 옮겨달라 요청을 했다는 건데 뒤늦게 알려진 사실은. 그러면 이쯤에서 서울대병원의 이 대표 수술을 집도한 민승기 교수의 공식 브리핑 목소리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봐, 들어보겠습니다.
사건 당시에 이제 부산대 권역외상센터장과 당시에 서울대병원의 응급의료센터 당직 교수 그리고 외상센터 당직 교수와 연락이 돼서 이재명 대표님의 이송을 결정하였습니다. 우리는 부산대병원의 전원 요청을 받아들였고 저희가 중환자실과 수술실을 준비하고 어, 정해진 대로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그 서정욱 변호사님, 뉴스톱텐 쭉 보신 분들, 뭐 여러 보도 접하신 분들 알겠지만 부산대병원 당시 주치의나 혹은 외상권역센터장 모두 헬기 띄우는 걸 본인이 요구한 적이 없다고 했거든요, 분명히. 근데 이 서울대병원 당직 교수도 민주당은 저하고 헬기 얘기를 십 원어치도 한 적이 없다는 건 이것도 사실 저희 취재 영역이란데 그럼 도대체 헬기는 누가 띄운 겁니까?
아마 저는 이제 그 제안했다는 것까지는 믿음이 가요. 이제 통하다 보면 제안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최종적으로 요구한 거는 저는 천준호 실장이나 이재명 측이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 아닙니까? 아니, 민주당은 십 원어치도 한 적이 없다. 표현도 좀 이상한데 이제 문장이. 저는 의사가 한번 이게 뭐 예우 차원에서 제안을 해볼지 모르지만 최종적으로 이게 요구한 거는 저는 천준호 실장이거나 또는 이제 이재명 가족이나 그 측이다.
예.
이렇게 봐야 되고요. 본인이 헬기를 안 타고 싶으면 안 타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이제 그 의사회나 그다음에 시민단체가 이 문제를 이렇게 고발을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요건이 안 되는데 헬기를 띄워달라고 압력을 넣으면 이게 직권남용이나 또는 이제 업무방해죄가 성립하거든요.
그렇죠. 한 의사단체가 이 대표 측을 고발했죠.
시민단체도 둘 다 이게 고발이 돼 있거든요. 그 점에서 중요하고요. 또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그 응급 체계에서 예를 들어 이제 헬기는 몇 대 안 되잖아요.
예.
근데 환자가 있을 때 환자가 두 명인데 한 명은 국가의전서열 팔이고 한 명은 이제 일반 국민인데 환자가 위독, 위독하기는 일반 국민이 더 위독한 거예요. 국가의전서열 팔 위보다. 이런 경우에 의전서열에 따라 헬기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 이게 환자 상태 위중도에 따라 써야 되느냐. 이 응급의료 체계 중요하잖아요. 따라서 이게 단순하게 저는 특혜로 넘길 문제가 아니고 법적으로도 이게 문제되고 그다음에 요건에 해당이 명백하게 안 되는데 썼다면 이거는 이제 그 우리 응급 의료 체계를 무너뜨리는 행위다.
알겠습니다.
이래 봅니다.
일단 뭐 이 대표 측도 지난 주말쯤에 이게 뭐 문제의 소지가 있으면 조사하다라는 얘기도 했었으니까 서울대병원 교수의 새로운 내용이 나와서 저희가 한번 하나하나 팩트체크 위주로 짚어봤습니다. 이런 여전한, 여전히 논란이 식지 않고 있는 이런 헬기 이송과 관련해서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정치적으로 어, 이용해 보려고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은 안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 그런 것을 용납하시지도 않을 겁니다. 과정에서 여러 가지 건설적인 논의가 지금 나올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응급의료체계와 긴급의료체계에서의 특혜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의 구멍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많이 보시고 분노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것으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을 비난하진 않고 앞으로 더 나은 체계를 갖추기 위한 정책을 만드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음, 다만 건설적인 논의가 나올 수 있다. 논의될 부분은 있는데 뭔가 한 발 더 나아간 듯한 한동훈 위원장 메시지는 박 의원 어떻게 좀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정치적으로 이용할 생각이 없다. 뭐 일부 의사단체에서 고발도 하고 어, 이거 가지고 설왕설래가 있지만 국민의힘이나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걸 직접 언급할 생각은 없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응급의료 체계에 이제 일종의 구멍이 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을 혹은 의심을 해볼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는 소방본부에다가 헬기 사용을 요청을 했고 그 응급헬기 사용에 관한 규정이 있을 텐데 그 규정과 어긋나게 사용이 이루어진 거라면은 그건 이제 문제겠죠. 따져봐야 될 문제고 이미 고발이 됐기 때문에 수사가 이루어질 텐데, 근데 지금 사실관계가 확인된 게 없는데 결국 민주당의 강압으로 저 응급헬기가 저렇게 뜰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냐라고 단정을 하는 것도 제가 보기엔 지나친 억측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고요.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인식이 합리적인 것 같아요. 어, 이게 이제 이번 사건에 있어서 뭐 이런 음모론적인 얘기를 가지고 설왕설래 할 게 아니고 어쨌든 이 경우가 이런 그 이 응급의료 체계의 일종의 이제 특혜나 이런 논란이 이번 사안만이 아니고 앞으로도 있을 수 있고 과거에도 있었을 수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어떤 제도적 보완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의지로 읽혀서 저는 뭐 바람직한 인식이라고 봅니다.
음, 이거를 정치적으로 어떻게 이용하려는 음모론적 제기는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는다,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도. 그런데 오늘 아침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 퇴원 직전쯤이었죠. 정청래 민주당 최고위원이 이 피습 사건에 관련해서 뒷맛이 여전히 개운치가 않다면서 오늘 최고위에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보통 사건 현장은 폴리스 라인을 치고 현장을 보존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사건 발생 즉시 경찰은 물청소로 사건 현장의 흔적을 지웠다고 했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데크에 피가 흥건히 고여 있고 데크 틈새로 피가 흘러내려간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지혈을 한 붕대, 거즈, 수건의 핏자국입니다. 이 사진만 봐도 과다출혈, 중상이 짐작되지 않습니까?
음, 오늘 정청래 의원의 주장은 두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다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 뿌옇게 처리한 이유와 이제 이 대표의 피가 나왔기 때문에 출혈 사진을 공개했고 최고위에서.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었다. 또 하나, 아니 경찰이 물청소로 흔적 지웠다. 제가 사진을 찍어놓아서 다행이었다. 어, 소국장님, 이건 합리적인 의심과 문제 제기입니까? 아니면 음모론에 가깝습니까?
저는 정청래 의원이 좀 너무 뭔가 이것이 경찰과 뭐 당국이 뭔가 이번 사건을 좀 축소 은폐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보통 뭐 이번 같은 경우도 저 현장 자체가 아, 현장에서 이제 범인이 검거가 됐고 목격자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예.
굉장히 위험한 어떤 상황이긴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로서는. 그런데 이것에 다수의 사람들이 있는 상황에서 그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경찰이 이거 뭐 바로 그냥 현장에서 아무런 어, 자료 확보 없이 그걸 없앤 게 아니잖아요. 다 관련된 사진 등등 영상 등등을 다 찍어놓은 상태에서 어, 그걸 혈연을 계속 둘 수 없으니까 아마 치웠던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좀 추측이 되기 때문에 어, 정청래 의원의 저런 문제 제기는 사실 이게 저런 맥락은 결국 아, 뭔가 이게 이번 사건을 좀 축소 은폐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는 맥락이 이제 밑에 깔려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현장 상황은 좀 그와 좀 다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저는 민주당에서 엊그제도 뭐 국수본도 방문하고 오늘 정청래 의원 얘기도 있고 한데 저게 지금 총선을 앞두고 전국의 경찰들이 한 십이만여 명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경찰에 대한 어떤 문제제기 같은 것을 하더라도 좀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해야지, 뭔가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뭐 경찰이 좀 뭔가 축소 은폐하려는 의혹이 있다라는 맥락으로 자꾸 얘기를 하면 총선에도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경찰 민심도 요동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아, 그렇죠. 이번 같은 경우도 정청래 의원 저 얘기도 사실 일선 경찰로서는 아니 우리가 그 현장 다 사진 찍어놓고 다 우리도 가지고 있는데 예, 지금 마치 경찰이 뭔가 숨기려고 하는 것처럼 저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얘기를 당연히 현장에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서 조금 저것은 민주당에서 너무 과도하게 이 어떤 경찰이나 당국에서 이번 사건에 관련된 어떤 음모론적인 시각에서 좀 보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 아니냐.
예. 음.
저건 선거에도 민주당 입장에서 전혀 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아마 이런 거의 연장선상이겠죠? 그 아까 소국장께서 말씀하셨던 경찰 국가수사본부 찾아서 아니 일 센티미터 열상이라고 누가 도대체 썼냐. 일 점 사 센티미터 자상인데 가짜뉴스, 괴문서 이렇게 어제 저희 전현희 위원장 비롯해서 민주당 몇몇 의원들이 가서 항의 방문을 했던 거의 연장선상으로 그만큼 이 대표 상다, 상태가 당시 위중했고.
네.
근데 이제 물청소 얘기는 사실 이 사건 저희 뉴스탑텐에서는 짚어보지 않았지만 일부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온라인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물청소. 특히 이거는 <laughs> 일부 보수 쪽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네.
물청소 해가지고 뭐 그만큼 별거 아닌데 아예 반대 진영에서 나온 부분도 있는데 오늘 경찰도 이거 부랴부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이거 혈은 둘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오늘 부산경찰청이 덧붙였단 말이죠. 어떻게 보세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수사 현장 보면 왜 이렇게 폴리스 라인이라는 거 쳐가지고 뭐 접근 금지, 뭐 수사 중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예.
아마 지금 정청래 최고위원이 얘기하는 것도 그런 거의 일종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왜 폴리스 라인 안 쳐놓고 어, 그거 다 그냥 없애버렸느냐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보통의 그 어떤 범죄 현장이나 이거하고는 좀 다르게 사실 이게 공공장소잖아요. 이 가덕도 이 전망대라는 게 공공장소고 다른 사람들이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다 이용하는 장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 제가 보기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면 경찰에서 채증 작업이라는 걸 합니다. 증거자료 수집하고 현장 사진 찍어놓고 동영상 같은 거 다 해놓고, 그리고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나중에 법정에 가서도 뭐 증거자료를 쓸 수 있을 정도로 확보가 되면 굳이 그 현장을 보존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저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현장 보존할 이유가 굳이 없는데 그거 왜 현장 보존을 안 했다고 지금 그 정청래 최고위원이 저런 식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거는 전 좀 번지수가 잘못됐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 경찰은 경찰 나름대로 이런 수사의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공장소는 증거를 수집한 다음에 원상회복을 시키는 것이 저는 오히려 그 맞는 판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물청소, 물청소 얘기는 <laughs> 그때 국민의힘도 이런 얘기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지만 애초에 또 뭐 이게 이 대표 측의 뭐 자작극 아니야 이런 했을 때 국민의힘도 확실히 선을 그으면서 이런 억측 루머는 확대 재생산하지 말아야 된다. 뭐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얘기했을 때 비슷하게 나왔던 게 이제 물청소 얘기였는데 오늘 정청래 의원의 이런 얘기에 경찰도 바로 반박한 셈이 됐어요.